상수 ab에 대해 함수 fx는 a의 sin 세제곱 x 더하기 b의 sin x가 f4분의 파이가 3루트 2고요. F의 3분의 파이는 5루트 3을 만족시킨다 그랬습니다. 지금 미지수 a, b 두 개 모르는데요. 정보 두 개 있죠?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4분의 파이, sin 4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2고요. 그 다음에 3분의 파이, sin 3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입니다. 대입하면 그냥 간단한 1차 연립방정식이 되겠죠? 풀면은 a 값이 16이 나오고 b 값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실수 t에 대하여 함수 y는 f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t가 만나는 점의 x좌표 중 양수인 것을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모두 나열할 때 n번째 수를 xn이라고 하자. 자, y가 t일 때 이렇게 보면요. T일 때 이렇게 만나는 점의 x좌표 양수인 것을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하면 예를 들어 이거를 x1 이렇게 입니다. 여기가 x1, 그 다음에 이 점이 x2, x3, x4 이렇게 쭉 되겠죠. 이렇게 했을 때 cn을요, integral 3 루트 2부터 5 루트 3까지 f prime xn분의 t dt 라고 하자. 자, 이것들 다 더한 값이 1부터 101까지 다 더한 값이 p 플러스 q 루트 2일 때 q 마이너스 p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합성함수처럼 볼 수 있는데 일단 사인이 이렇게 되죠. 주기함수예요. 2파이 갈 때마다 반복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2파이 갈 때마다 똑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2파이가 되겠죠. 2파이 갈 때마다 반복이 되고요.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 어차피 이게 정도가 똑같잖아요. 그렇죠? 올라가는 거랑 내려가는 정도 똑같기 때문에 여기서 그래프에서 보면 이게 대칭, 이 그래프 자체가 여기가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게 대칭적으로 그려져요. 대칭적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f'의 xn이 있는데 x1에서의 기울기, 예를 들어서 이런 그림이라면요. 이 기울기와 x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부호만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C1일 때의 부호하고요. C1일 때 여기 기울기가 플러스, 이거 값이 플러스라고 하면은 C2는요, 요 기울기는 요거하고 부호만 반대예요. 부호만 반대이기 때문에 적분 결과도 부호만 반대가 되겠죠? C1 더하기 C2는 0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C3와 C4 더한 것도 0이 되겠죠. 여기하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기울기만 반대입니다. 부호만 반대요. 기울기 부호가. 쭉 두 개씩 다 0이 되니까요. 1부터 101까지 더하면은 이거는 1부터 100까지는 다 사라지고요. 이렇게 C에 101만 남습니다. 그리고 C101은요. C1하고 같죠. 기울기는 101번째나 뭐 첫 번째나 기울기는 똑같습니다. 결국은 이 C1 값을 구하면 돼요. C1 값. 그리고 혹시나 이 값이 뭐 여기 그림 좀 튀어나온 데 있죠? 뭐 여기까지 가진 않겠죠. 만약에 이게 의심스러우면은 실제로 요거 미분해 가지고요. 극대극소 찾아보면 됩니다. 근데 적분이 3루트 2부터 5루트 3루트이기 때문에 값이 좀 크기 때문에 당연히 이 위쪽일 겁니다. 그리고요, 이제 f'의 이제 x1이라고 한번 볼게요. f'의 x1 분의 t 곱하기 dt. 이거 적분이죠. 자, 이건데, 자, 요게 지금 이제 x1이요. x1이 t에 대한 함수예요. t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t가 바뀌면은 x1이 같이 바뀌겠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관계를 보면은, 여기서 기울기, 여기 지금 f'(x1이라는 게 요 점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여기서 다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가고 있고 여기가 x1인 거예요. 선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지금 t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 기울기는 기울기는 이게 증가하는 거잖아요. 이게 x축이니까 dx분의요. dx분의 여기가 y축, dy죠. dy인데 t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지금 움직이니까 움직이면서 바뀌는 거 dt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dx분의 dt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다음에 t는, 이 t는 우리 함수 f에 x를 대입했을 때 값이 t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t 대신에 fx를 쓸 수가 있어요. 요거 대신에 fx. 한번 써보면은 요거 c1 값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c1은 integral 있고요. 자, 요게 지금 역수취하니까 분모 있으니까 dt분의 dx 되겠죠? dt분의 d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t가 fx로 바뀝니다. 그리고 뒤에 또 곱하기 dt가 있죠. 이렇게 사라지겠죠. 그리고 적분 구간은요, 여기서 보면은 f의 4분의 파이가 3루트 2죠. t의 3루트 2에 해당되는 게 f에서는 4분의 파이입니다. 4분의 파이부터 마찬가지로 5루트 3은 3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바뀝니다. integral 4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fx dx, fx가 이거죠. 16의 sin 세제곱 마이너스 2 sin 이렇게입니다.
자, 이거 안쪽에 이 사인으로 이렇게 묶어내면요. 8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여기가 사인 제곱, 8 사인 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 이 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거 계산하면요. 8 빼기 1이니까 7 마이너스 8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되겠죠. 앞에 이 사인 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쓰면요. 이 앞으로 이렇게 끄집어낼까요? 끄집어내고 사인에 7 마이너스 8 코사인 제곱 dx 이렇게 됩니다. 적분, 치환 적분 하겠습니다. 코사인 이거 다 써볼까요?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이거 미분하면 dt가 마이너스에 사인 x dx가 되겠죠. 마이너스 사인 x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여주고요. 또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합쳐져서 dt가 됩니다. 그래서 integral 있고요. 앞에 7 마이너스 8t제곱 dt. 적분 구간은요. 4분의 파이, 코사인 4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2고요. 그다음에 코사인 3분의 파이가 2분의 1입니다. 이거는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3분의 19 플러스 3분의 17 루트 2가 됩니다. 그래서 PQ가 여기 나오고요. Q에서 P 빼면요. 3분의 17에서 이거 빼주면은 3분의 36. 그래서 답은 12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